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9절부터 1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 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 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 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리더라. 아멘. 네, 우리 송구영신 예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을 축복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경외했던 굉장히 훌륭한 주의 종들이 많았습니다. 주기철 목사님, 또 길선주 목사님, 최권능 목사님, 또 김익두 목사님, 이런 아주 기라성 같은 그런 목사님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요, 끝까지 신사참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저항하다가 옥에도 들어가서 옥에서 고생하다가 옥중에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우리 길선주 목사님 같은 경우는요, 1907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말씀으로서 부흥회를 인도하셔서 우리나라에 큰 부흥을 가져오시는 그런 목사님으로 쓰임받았습니다. 최권능 목사님은요, 그분의 일평생 가장 많이 외쳤던 말씀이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이런 말을 많이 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길을 가면서 예수 천국 불신 지옥 크게 외치고 다녔대요. 한 번은 일본 순사 집 앞을 지나가는데 일본 순사도요, 새벽에 아마 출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앞을 지나가다가 큰 소리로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렇게 외쳤더니 그 소리에 말이 놀래가지고 일본 순사가 타려던 그 말이 이렇게 갑자기 놀래서 앞발을 드는 바람에 일본 순사가 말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밖에 나가서 최권능 목사님을 두드려 패고 또 경찰서에 데리고 와서 고문을 하면서 그렇게 때렸다고 합니다. 때릴 때마다 최권능 목사님의 입에서는 한 대 맞으면 예수, 두 대 맞으면 천국, 세 대 맞으면 불신, 네 대 맞으면 지옥, 이 네 개의 단어를 맞을 때마다 돌아가면서 외쳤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김익두 목사님 같은 경우는요, 이분은 1874년 황해도 안악군에서 출생했습니다. 자, 이분은 태어났을 때 굉장히 부유한 집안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키웠다고 해요. 자, 장남이었기 때문에 집에서 큰 기대를 안고 어려서부터 과외 공부를 시켰다고 합니다. 과거 시험을 준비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6년 동안 과거 시험을 준비를 해서 한양에 가서 시험을 봤는데 낙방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들이 낙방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을 보고 김익두 청년은요, 오히려 삶에 대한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비틀어지기 시작해서 시장을 가서 만나는 대로 사람을 두드려 패고 술을 마시고 또 술집을 드나들고 이런 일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싸움을 잘했냐면 이분의 별명이 안악산 호랑이라고 그러고 또 깡패 주먹왕이라는 별명을 받았다고 해요. 실제로 이 사람과 1대1로 싸움을 붙으면은요, 2대 이상을 견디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주먹도 빠르고 등치도 크고 펀치에 힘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깡패의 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의롭게 주먹을 쓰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더럽게 주먹을 써가지고요. 어떤 마을 사람들은 김익두가 나타난다 그러면 동네 입구에 성황당이 있지 않습니까? 나무에다가 줄을 늘어뜨려 놓고 그 앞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곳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가가지고 이렇게 빌면서 익든지 억든지 잘 모르겠지만 제발 우리 집만큼은 도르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빌 정도였다고 해요. 그 정도로 악질이었다고 합니다. 돈도 뺏어가고 자 이랬는데 시장을 가는데 서양 여자 선교사님이 전도지 하나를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전도지를 받아가지고 코를 풀고 나서 찢어가지고 발로 밟았습니다. 그랬더니 백인 여자 선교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형제님, 그 종이에 잉크가 묻어 있는데 그걸로 코를 풀면 코가 문드러지니까 이리 오세요. 얼른 닦아드릴게요. 그러면서 와가지고 코를 닦아줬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약간의 감동이 왔다고 해요. 아니, 나는 이렇게 코를 풀었고 핍박을 했는데 대체 내 코가 문드러지는 것까지 걱정해주는 종교라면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 친구의 안내를 통해 교회를 한번 출석을 했다고 합니다. 교회를 다녀온 다음에 한문으로 된 신약 성경을 받았는데 이분이 집에 와서 한문으로 된 신약 성경을 옛날 과거 시험을 본 실력을 발휘해가지고 100번을 읽었대요. 100번을 읽으면서 마음이 굉장히 뜨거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3일 동안 산속에 들어가서 금식 기도를 하는데 3일째 되던 날 하늘에서 익두야라고 자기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두 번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온 몸이 불덩어리로 변했다고 합니다. 우리 2024년에는요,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여러분 심령이 뜨거워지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분은 기도하고 나서 병든 자들을 만나서 기도를 많이 해줬는데 병든 자들이 그렇게 많이 낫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벙어리가 말을 하고, 이날에는 안진병이가 많았고 나병 환자가 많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의 질병이 이 김익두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낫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변화되고 나서요, 일일이 시장을 찾아다니면서 모든 상인들을 만나서 잘못을 빌었다고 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젊은 혈기에 객기를 부려가지고 가게를 부수고 돈을 갈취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철저하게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믿지 않았다가 김익두 목사님이 변화되는 것을 보고 수많은 동네 사람들이 믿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부흥회를 참석을 하기 위해서 하루는요, 산 꼭대기를 넘어가다가 너무너무 더운 여름이었는데 너무 더워서 나무 아래에서 윗옷을 벗고 나무 아래서 누워 있는데요. 저 밑에서 술 취한 사람이 올라오더니 김익두 목사님에게 다짜고짜 발로 차고 주먹으로 때리고 내 자리니까 내놓으라고 행패를 부렸다고 합니다. 근데 김익두 목사님이 일일이 그걸 다 받아줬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서 때린 사람이 지치니까는 김익두 목사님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너 지금 네가 때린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 그러니까는 네가 누군데? 그러니까 나는 안악산 호랑이 김익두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자리에서 뒤로 자빠졌다고 해요. 그래서 맑은 눈으로 쳐다보니까 술이 깨가지고 맑은 눈으로 쳐다보니까 정말 김익두였습니다. 그래서 김익두 목사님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는 내가 믿었는데 복은 네가 받았구나. 내가 변화되지 않았더라면 오늘 네 제삿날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벌벌 떨면서 무릎을 꿇으니까 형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따라와 해가지고 부흥회를 데려가가지고 3박 4일 동안 집에도 못 가게 만들고 부흥회를 참석하게 만들었는데 이분이 술 먹었던 이분이 변화되어서 나중에 장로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요, 우리 행동에 제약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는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행패를 부렸던 사람이 예수 믿게 되면 행패를 멈춥니다. 예수 믿기 전에 말만 했다 그러면 두 말 걸려서 육두문자가 난무했던 사람이 예수 믿게 되면 입이 거칠어졌던 입이 부드러운 입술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 이유는요, 우리 심령 속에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오늘 우리가 드리는 2024년 1월 1일 0시 이 시간을 지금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시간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믿으시면 다 같이 한번 아멘 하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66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매월 초하루에 내게 나와 예배를 드려라. 매월 초하루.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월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마다 월삭 새벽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새벽 예배를 안 나왔던 분들이라도 매월 첫 번째 날은 구별해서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6장 23절에 매월 초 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통은 내게 나와 예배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매월 첫 번째 날을 하나님이 강조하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잠언서 3장 9절부터 10절에 보니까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들에 매 포도즙이 넘치리라 말씀했습니다. 자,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제가 작년에 어떤 분이 저를 후원하겠다고, 우리 교회에 헌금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저를 개인적으로 후원하겠다고 물질을 좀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제가 개인적으로 쓰지 않고 하나님께 전체로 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받은 첫 번째 열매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전체를 보면 자식 중에서 첫 번째 것은 하나님 것이고요. 채소라든가 과일 중에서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시골에서 보면은요, 호박이라든가 토마토, 사과라든가 배가 열렸을 때 그 나무에서 처음 익은 열매는 따줘야 됩니다. 그게 아깝다고 그대로 놔두면 나머지 모든 열매가 자라요. 작습니다. 그러나 처음 익은 열매를 따주면 나머지 호박이 머리통만 하고요, 나머지 배라든가 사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 사건 아시죠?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성이죠. 난공불락의 성을 하루에 몇 바퀴씩 돌라고 그랬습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을 돌아라. 이렇게 며칠 동안 하라고 그랬죠? 6일 동안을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 7일째는 몇 번 돌라고 그랬습니까? 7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소리를 질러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6장 17절에 이 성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자, 여리고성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첫 번째 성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첫 번째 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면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온전히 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이 말씀이 여호수아 6장 17절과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여호수아 7장 1절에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 중에 손을 대서 훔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아간이라는 자입니다. 아간. 아간은요, 여리고성을 무너졌을 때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라라고 명령하셨는데, 아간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것에 손을 댔다가 아간도 죽고 아내도 죽고 자식들도 죽고 모든 종들도 죽고 짐승들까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것에 손을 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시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정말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첫 번째가 뭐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드리는 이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시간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바치고 드릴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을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욥은 나중에 하나님의 복을 받았죠. 욥기서 1장 1절에 보니까 욥은 하나님 앞에서 첫째 온전하고, 두 번째 정직하고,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악에서 떠난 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탄 앞에서 욥을 칭찬했습니다. 욥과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를 본 적이 있느냐라고 하시면서 욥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이방인들 중에서 처음으로 성령을 받은 집안이 있습니다. 바로 고넬료 집안입니다. 고넬료는 로마의 장교였습니다. 그의 직책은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은 자기 밑에 100명의 군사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나라로 치면 일본 중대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국에서 믿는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족 전체를 모으고 베드로 선생을 초청하여 집에서 말씀을 듣는 순간에 성령께서 그 집안에 임하시고 온 가족이 성령 충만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고넬료에 대해서 성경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사도행전 10장 2절에 그는 경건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백성들을 구제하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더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그의 속성이 뭡니까? 그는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던 자라고 성경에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복받는 사람들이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분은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게 되죠. 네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번제는 무엇입니까? 사람의 가운데를 쪼개서 가운데 있는 창자를 끄집어내서 불로 태우고 그리고 장작 더미에 올려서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사람을 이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주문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습니다. 자, 그 내용이 여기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9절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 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러 하니.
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요청이죠. 하나님, 성경 어디에도 사람을 제물로 바친 적은 없는데 어찌 이런 무모한 과도한 요청을 하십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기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냥 아브라함은요 죽도록 순종했습니다. 이삭을 데리고 갑니다. 이삭의 등에 나무를 지고 가게 만듭니다. 모리아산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그 모리아산이 어딥니까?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올라갑니다. 산 꼭대기에 바위가 있습니다. 그 위에 이삭을 눕힙니다. 이삭을 묶습니다. 그리고 장작 위에 올려놓습니다. 아브라함이 손을 들어가지고 이삭을 정말로 죽이려고 내리치려고 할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께서 저지하셨어요. 자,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신가 볼까요? 자, 우리 한번 12절 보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잘 아십니다. 아브라함은 기도도 많이 하는 사람이고 모든 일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이 잘했던 것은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가장 먼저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세겜 제단을 쌓았고요. 두 번째 쌓았던 제단이 베델 제단이고요. 세 번째 헤브론 제단을 쌓았고요. 네 번째 제단이 바로 모리아산 제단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이 시험하신 거예요. 정말 아브라함이 자식을 죽게까지 하는 그 일까지도 내게 순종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시험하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두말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다. 그때서 하나님이 감탄하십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게 바쳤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노라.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인정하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인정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자, 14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14절 말씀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자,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자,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심을, 본심을 보여줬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이 주신 축복이 예비하리라 하신 축복입니다. 자, 우리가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온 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들에게 2024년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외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은 예비하시는 축복이었어요. 우리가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구별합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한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첫 시간은 하나님의 것이다. 첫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은 너무 많습니다. 우리 말라기 3장 16절에 보니까 나를 경외하는 자와 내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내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할 것이요.
또 내가 저를 특별한 소유로 만들 것이요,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아낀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첫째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기념책에 기록할 것이요, 특별한 소유로 만들 것이요, 그리고 사람이 자기 아들 아낀 같이 아끼리라. 우리 말라기 4장 2절에 보니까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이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뛰노는 것 같이 뛰노는 역사가 있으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 치료하는 광선이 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렇게 시간을 구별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온전히 바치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여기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예비하신 축복을 반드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해 우리 2024년 살아가실 때 우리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존중하셔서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신, 우리가 직장이라면 직장 예비하신 직장으로 인도하심 받게 되고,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 구하는 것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셔서 볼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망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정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함을 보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예비하리라, 예비하시는 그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첫 시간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경외하심을 보이셨는데 2024년에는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가정을 위해서 예비하시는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